공조실입니다. 유수 검지 장치실도 있는 곳 공조실. 공조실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가스 배관이 여기에 있습니다. 가스 배관이 이 라인이 저기 잘렸는 예.
제가 설명드릴게요. 요게 지금 지하에서 1층으로 거쳐서 올라오는 거거든요.
예, 지하 1층에서 예.
그래갖고 여기서 요거는 2층으로 가는 겁니다.
예. 아, 2층으로.
네, 2층 가는데 2층 일부입니다.
예.
2층 전체 게 아니에요.
예. 예, 2층 일부.
예.
예.
그래서 요거는 226호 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예. 근데 잠깐만요.
근데
아, 이쪽이 위에 이제 2층으로 꺾였네. 예.
예.
꺾이고 아, 도시가스.
예, 226호 쪽으로 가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요게 3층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아, 예, 3층.
예.
3층으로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네.
예, 상가랑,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저 2로.
예. 예. 위로 올라가는
예. 3층에 이런 식으로 올라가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도시가스 3층. 잠궜죠, 지금?
근데 이거로 해갖고는 지금 쓰는 데가 없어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이 안에는 지금 가스가 없어.
예.
조금 전에 했지만은, 예, 가스 차단을 했습니다, 지금.
예. 예, 가스 차단.
예.
예. 2층에가 가스를 쓰는 데가 없다. 예.
2층에가 요쪽 라인.
예.
요 고봉미는, 네, 다른 데서 들어와요.
예, B동은 그 레스토랑이 있고, 예.
예. 예.
A동 쪽에는 이쪽에는 없다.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일단 가스를 오프했습니다. 예. 예.